유자손인데요?
아.
자, 복소수 갑니다. 복소수. 복소수.
그것도 맛있어.
다 했던 내용이지. 다시 한번 진지하게 해봅시다. 복소수라는 처음으로 응애. 우리가 중학교 때까지 어디까지만 배웠어? 실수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그죠?
실수.
실수는
Mistake. 실제로 있는 수.
실제로 존재하는 수 또는 정확한 표현은 뭐야? 제곱을 쳤을 때 얼마? 영보다 크거나 같은 수. 그걸 실수라고 한다고. 응애? 됐어 안 됐어? 됐죠?
내 인생의 실수.
그 수직선에서 다 나타낼 수 있는 거지. 이게 제일 핵심이야. 제곱을 했을 때 뭐 크거나 같다. 실수 안에도 뭐가 있었어?
무리수, 무리수, 무리수.
유리수와 뭐 있었어? 무리수가 있었고, 여기는 정수와 정수 아닌 유리수. 이게, 이게 이제 중학교 과정이었고, 그래서 보통 다 제곱을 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았는데, 이제 허수라는 걸 한번 배울 거야. 허수.
음.
그러니까 실제로 존재하는 수고 얘는 거, 가짜야, 가짜. 거짓, 허구, 허상, 뭐 그런 거. 예. 그래서 이 허수는 제곱하면 영보다 작더라. 사실 말이 안 되죠. 예. 마이너스 삼을 제곱해도 얼마예요, 여러분들? 구였잖아. 그러니까 이게 왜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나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약속을 한 거라서 안 없어지니까 좀 그래요. 그래서 허수는 제곱하면 영보다 작다. 그래서 이 허수를 만족시키는 건 딱 하나만 약속합니다. 우리가 목, 그 i를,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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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를 제곱하면 우리가 뭐라 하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약속하자 이겁니다. 시작. 뭐라고?
시작.
시작. i 제곱을 마이너스 일이라고 약속합니다. 어떤 수를 제곱했더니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 x의 제곱을 했더니 마이너스 일이 되는 그 x를 우리가 i라고 한번 해보자 이거예요. 플러스 i도 되고 마이너스 i도 되겠죠. 그 i를 제곱하면 뭐가 된다?
가만히 있어.
마이너스 일이라고 약속하면 이제 앞으로 모든 허수가 그 설명을 할 수가 있거든. 그래서 i의 제곱은
불매만. <laughs> 어이가 없네.
이 i를 허수의 뭐라고 합시다?
어쩔 수 없어.
단위라고 합시다. 뭐라고? 허수의 단위.
아니.
허수의 단위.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예를 들면 x제곱이 마이너스 삼이요. 그럼 x는 뭐가 될까?
삼.
플러스 마이너스 붙이면 루트 붙이면 되지? 마이너스 삼이거든요. 자, 중학교 때는 루트 안에 마이너스 돼, 안 돼야? 안 돼야. 맞아, 안 맞아? 어떻게 제곱했는데 마이너스 삼이냐고. 안 된다고. 근데 이 마이너스 이를 곱하기 삼이라고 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이 마이너스를 뭐라고 하면은 i 제곱이라고 한번 해보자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루트랑 이, 이게 만나면 벗겨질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얘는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라 하자 이거죠.
삼
그럼 이게 뭐가 되냐면은 루트 삼 아이에 제곱하면은 삼 아이 제곱인데 i 제곱 뭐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다시 마이너스 삼이 되지 않겠냐라는 거죠. 응예? 그러니까 아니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삼인데 이 마이너스 일을 뭘 바꿔? i의 제곱으로 바꾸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할 수 있지 않겠냐 라는 게 허수, 제곱근, 허수의 단위의 성질이에요.
다시요.
됐냐? 다 돼요. 예를 들면 x제곱이 마이너스 오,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아이. 그래서 왜냐면 루트 오 마이너스 오거든. 그래서 안에 있는 이 루트 안에 있는 마이너스를 끄집어낼 때는 i로 바꿔내면 된다라는 게 허수 단위의 정의다. 알았지? 그래서 i는 루트 마이너스 일이야. 이렇게 정의 내리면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한 상태에서 여기까지 한 상태에서 다시 한번 i는 뭐라고? 허수 단위, 허수 부분. 허수의 단위라고 했습니다. 그지? 그러면은 이 실수와 허수를 다 통칭해서, 그러니까 실수 안에 유리수, 무리수가 있고, 그지? 그런 것처럼 실수와 허수보다 더 큰 개념을 우리 뭐라고 하자? 복소수라고 하자 이겁니다. 복소수. 응예? 그러니까 복소수 안에는 실수도 있고 허수도 있다 이거예요. 복소수 통상적으로 G라고 표시하고 A 플러스 비아이로 나타냅니다. 우리가 이 루트 실수를 A 플러스 뭐 루트 B 이런 식으로 뭐 머시기 루트 이런 거 하는 것처럼 실수, 아니 그러니까 유리수 부분과 무리수 부분을 하는 것처럼 실수 부분 얘를 뭐라고 하냐면 실수 부분이라고 해요. 그 비아이가 아니라 B만 뭐라고? B만 허수 부분이라고 하고요. I를 허수의 단위라고 합니다. 뭘 조심하셔야 되냐면 비아이가 허수 부분입니다. 아니요. 허수 부분은 그냥 B예요. 숫자 알겠지? 그래서 A 플러스 비아이가 복소수다 이거지. 이 봐. 아자. 아가. 너 때문에 하는 거잖아.
알아요?
네가 봐야지. 이때 A, B는 실수입니다. A, B는 실수고 만약 A가 어, 영이 아니고 A가, A가 아니라 B가 영이라고 했어요. B가 영. 자, B가 영이면 어떻게 돼요?
가만히 있어라.
없어지겠지? 그러면 Z는 뭐만 남아? A. 그러니까 이때는 실수가 되는 거지.
두 번째 내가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B가 영이라면 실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십, 구, 팔. 만약에 A가 영이고 B는 영이 아니래요. 그럼 얘는 없어지고 얘만 남을 거 아니야. 비아이. 이 비아이를, 이 비아이를 우리가 순허수라고 합니다. 뭐라고? 순허수. 순수한 허수, 순전허수, 완전허수, 순허수.
그러니까 여기가 안 붙어있고 뭐뭐 i만 있는 거, 루트 이 아이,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사 아이, 오 아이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한다고? 순허수라고 한다. 응애. 됐어 됐어. 십, 구.
네.
자, 마지막. 그러면 A도 영이 아니고 B도 영이 아니래. 이런 걸 뭐냐, 일반적인 뭐요? 허, 순허수가 아닌 복소수, 순허수가 아닌 허수, 일반적인 허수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표기합니다. 응애. 자, 그럼 허수가 큰 개념이요, 실수가 큰 개념이요?
실수.
필수.
지랄하네. 다시 허수가 큰 개념이요, 실수가 큰 개념이요?
허수. 허수.
아,
똑같죠?
그, 아, 동급이 허수가 큰 개념, 복소수가 큰 개념이요. 그럼 복소수라고 해야지.
옥수수.
그치? 실수가 큰 개념이요, 복소수가 큰 개념이요?
복수.
복소수. 그러니까 복소수 안에 실수도 있고 허수도 있다 그런 얘기. 됐냐? 쉬워 쉬워. 쉽잖아요. 됐어? 자, 그 다음에 켤레 복소수.
여기까지.
뭐라고? 켤레 복소수.
루트 뭐냐?
자, 켤레 복소수를 우리 뭐라고 하냐면,
갑자기 왜 거기까지 나갔어?
뭔 소리 하는 거야. 아씨, 근데
아, 팔십일 초 거잖아.
밖에 하네.
아, 몰랐어요.
켤레 복소수는 뭐야? 짝꿍. 신발 한 켤레 그러잖아, 그지?
네.
네.
짝꿍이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 플러스 루트 삼의 켤레 근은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에요. 음. 이 플러스 삼 아이의 켤레 복소수는 이 마이너스 삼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부분이 바뀌는, 허수 부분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켤레 복소수를 Z바라고 해요. Z바. 뭐라고? Z바. 바, 막대기. 됐어? 그럼 Z, Z가 A 플러스 비아이면 Z바는 뭐가 된다? A 마이너스 비아이가 된다. 이게. 자, 그럼 뭐 예를 들어 Z가 삼이요. 삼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입니다. 그럼 Z바는 뭐가 된다고? 뭐가 돼?
삼 플러스 루트 이 아이.
삼 플러스 이 아이. 그 다음에 Z가 십칠이에요. 그럼 Z바는
십칠.
왜 십칠이야? 어차피 플러스가 영 아이 영 아이니까 상관없지.
i만 뭐.
얘는 안 바뀐다고.
예?
됐어? 그럼 Z가 만약에 삼 아이야. 그럼 Z바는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삼 아이가
사.
마이너스 삼 아이.
되겠죠. 됐니? 어. 그 다음에 복소수가 같을 조건, 이거 뭐냐, 복소수의 상등이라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 플러스 삼 아이가 A 플러스 비아이다. 그럼 A가 이고 B가 뭐요? 삼이면 되겠지. 됐죠? 자, 문제 바로 볼게요. 아! 가장 큰 거, 가장 큰 거. 아, 하나 있어. 중요해.
안 눌러요.
자, 이가 커, 삼이 커?
삼.
삼이요.
마이너스 이가 커, 마이너스 삼이 커?
마이너스 이요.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커, 루트 삼이 커?
삼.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가 커, 마이너스 루트 삼이 커?
마이너스
이거잖아.
루트 이.
그치? 그래서 문제. i가 클까요? 이아이가 클까요?
i가 크죠. 아, 아닌데?
전 이아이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i가 클까요? 마이너스 이가 클까요?
마이너스 i.
음, 네.
그럼 i가 클까요? 마이너스 이아이가 클까요?
아니지.
근데 이게 팔 수 있나?
마이너스 이아이요.
자, 일 번 앞, 뒤.
뒤.
잠시만 생각 좀 하- 생각할 시간.
뒤, 뒤, 뒤.
뒤.
앞, 여기는
아니, 앞이요. 앞, 앞, 아니, 뒤, 뒤, 뒤.
뒤요.
뒤, 여기는 그 마이너스도 크다고?
네? 아니, 아니 잠시 아, 아 그러니까
앞, 앞. 앞, 앞, 앞.
앞.
아, 에? 에?
제곱했을 생각하면 되는 거야. 아, 아니네?
제곱해서 생각해 뭐. 제곱한 적 없잖아요.
다르잖아. <laughs> 제곱하는 게 다르네.
음. 할 수가 없다.
답이 없다고요?
대소관계가 없어요. <laughs> 자, 보충학습 칠십구 쪽.
아, 써 있었구나.
보충학습. 실수는 대소를 비교할 수 있으므로 수직선 위에 나타낼 수 있지만 허수는 대교를 비교할 수 없으므로 수직선 위에 나타낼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거 뭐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다 안 돼서, 자, 복소수는 큰 놈 작은 놈이 없어. 비교도 안 돼. 알았냐? 명심하시고. 자, 넘어가 볼게요. 자, 백사십칠 번 여기 다 해볼게요. 일 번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 나타내 볼래?
야.
그랬습니다.
삼십오.
오이
자, 백사십칠 번에 일 번 할게요. 이 마이너스 삼 아이 실수 부분은 얼마? 이. 허수 부분 얼마요? 마이너스 삼. 자, 오 아이 실수 부분은?
영,
하...
죄송합니다. 영입니다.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오, 아니 플러스 오. i 플러스 사의 실수 부분은
사.
i 플러스 사잖아요.
사.
I 마이너스 사.
사.
아니, 아, <laughs> 죄송해요.
여기에 낚이냐.
아, 낚였어요.
허수 부분 얼마요? 일.
예.
일이니까. 됐어 안 됐어? 삼분의 일 플러스 i 실수 부분은
빼기
삼분의
삼분의 일이죠.
삼분의
허수 부분도 삼분의 일이다.
삼분의 일.
모르는 새끼 한 명 있어. 박태양.
네.
보기 좋게 낚였네.
쳐다보지도 않고 이 개새끼야. 그것도 모르냐? 이게 어렵냐?
와, 이거였구만.
어려워 이게?
아닙니다.
정신 차려 이 새끼야.
아, 정신
네.
태양이는 저희와 다르게
언제 차릴까 진짜.
어휴.
생각할 게 있어갖고 태양이는 저희랑 달라서요.
아, 태양이 드디어 미쳤구만 드디어. 미쳤어 아주.
그래서 고일 새끼가 공부해야 돼 너 지금.
자, x가 얼마요? 이. 이와이가 마이너스 사니까 y는 얼마?
주혁이를 뺐네 그냥.
마이너스 이. 되냐?
네,
너무 쉽잖아요.
그만.
네.
적당히 하라고 이 새끼야.
진짜 쉽습니다.
X 플러스 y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삼와이의 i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팔 아이래요. 응예. 그럼 얘 친구가 얼마요? 마이너스 일이고 요 친구는 팔이겠죠.
네.
연립방정식 풀면 답이 나오겠죠. 니네가 하면 되겠죠. 예. 됐어 안 됐어? 백사십구 번 켤레복소수를 찾으래야. 삼 마이너스 사의 켤레복소수는 박태 얼마야, 박태?
예?
이 켤레복소수 얼마냐고, 이 새끼야.
마이너스 삼.
아,
마이너스 삼.
<laughs> 와, 진짜 보기 좋게 망했네 그냥.
삼 플러스 사
삼 플러스 사.
I?
어? 네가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
삼 플러스 사 아이라고.
그러니까 I는 왔다 갔다 하는
아니, 뭔 생각을 하는 거야 도대체?
그러니까 뭔 생각했어?
닭대가리인가, 이씨.
딴 생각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아.
맞잖아.
마이너스 오아이 켤레 복소수는 오아이.
오아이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이아이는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아이 루트 이 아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아이.
이게 어렵냐?
설마요.
아, 일 플러스 루트 오의 켤레 복소수는 일 마이너스 루트 오
일 마이너스 오.
일 플러스 루트 오.
하면 두 번이 날라가.
어, 그러네. I가 없어, 씨. 제대로 낚였어요.
뭐가
그니까
네가 일 마이너스 루트 오라며 임마. 자, 일 번 복소수의 뜻.
상당히 바뀌네.
마이너스 오와 필수 일 번 갑니다. 필수 일 번. 마이너스 오아이는 영보다 작다. 마이너스니까 영보다 작죠?
아니요.
뭐가 작아 이 새끼야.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
비교 못해요.
이건 대수 자체가 없다니까. 마이너스가 마이너스고 플러스가 플러스인지도 않아. 이 됐어 안 됐어? 아예 그냥 몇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개이식 왜 하는지 모르겠다니까.
몇이라고요?
어. 루트 구는 복소수다. 루트 구가 복소수야?
루트 구.
루트 구는 실수죠.
안 돼요?
복소수가 맞죠.
왜 나는
왜냐, 복소수 안에 실수가 있으니까. 맞는 말이야. 이 번이 답이요. 됐어요? 육 아이가 삼 아이보다 커?
비교 못한다니까요.
안 된다고. 뭐 자꾸 뭐 관심 갖지 마. 사 번.
i가 들어가면 다 틀린 거예요.
X 다행이요. x제곱 마이너스 일이면 x는 i다. 안 돼요. 왜냐면 x제곱 일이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i예요. 뭐라고?
뭐라?
플러스 마이너스 i.
이러면서
마치 뭐뭐 의 제곱근 할 때 플러스 마이너스 붙는 것처럼. 응애.
예.
똑같은 겁니다. 삼 마이너스 i의 삼 마이너스 i의 실수 부분은 얼마고? 삼이고 허수 부분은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틀렸지. 이 번 다음 중 필수의 이 번 다음 중 순허수가 아닌 허수는 마이너스 삼, 영, 마이너스 오 아이, 일 마이너스 i, 루트 삼 아이.
사 번.
자, 이 친구는 뭐야? 실수. 저 친구도 실수. 이 친구는 순허수.
허수.
순허수. 순허수. 순허수.
순허수.
이 친구는 순허수.
순허수.
이 친구는 순허수가 아닌 허수. 응예. 자, 넘겨봐요.
어?
자, 복소수의 연산.
네? 아, 쌤. 또 나가는 거 좀.
뭐가 야, 그 잠깐 하고 어차피 쟤는 다 알아.
노환이랑 태양이랑 가야 되는데.
자, 중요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아니 몰랐는데요.
태양이 안 돼.
알아.
전라북도가 뭐야?
어? 설런?
아니, 그래도 주혁이가 처음이 됐어야 되는데 왜 네가 뺏었니?
자, 일단 하자. 어, 이거 안 하는 거 좀,
설원이 안 뺏었는데?
아니, 아니라 우리 중에 첫 번째로.
좀 그래요.
주혁아, 내가 두 번째.
원래 첫 번째도 아니었냐?
그러니까 원래 얘는 있었어. 미친놈아.
그러니까 없어진 상태에서.
다 꺼, 꺼, 꺼. 다 끄시고.
어허.
자, 지금부터.